교관님, 안녕? <laughs> 오늘은 어디로 나가볼까나? 오늘 상담하는 날이었어? 깜빡했네. 교관님, 변에 자주 와줄 거지? 갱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교관님만 내 옆에 있어준다면? 방주 데이트? 뭐, 한 번쯤은 해보고 싶네. 교관님, 안 오면 나 먼저 간다. 교관님, 어딨어? 빨리 와. 나랑 거래하러 가야지. 법원은 너무 답답해. 병뚜껑은 어디서 구할 수 있어? 법원엔 없던데. 나 잡아봐라. 흉악범? <laughs> 너무한다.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여? 오늘따라 탈옥 루트가 더 잘 떠오르는 것 같아. 와, <laughs> 힘내서 탈출해볼게. 갱생관에서 입지가 더 커지겠는걸? 뭐야? 설마 내 선물이야? 고마워, 교관님. <laughs> 병뚜껑이면 좋겠다. 고마워. 잘 쓸게. 내 병뚜껑. 교관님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어. 이번 교관님은 정말 마음에 든다니까. 요즘 따라 상담 시간이 기다려져. 왜 그럴까? 도망갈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? 왜? 무슨 일이야? 새 루트 찾으러 가는 거야? 전투 시작! 끝나고 부품 챙겨도 돼? 여긴 병뚜껑 없나? 빨리 끝내자! 리로드! 이 수갑 얕보다간 큰일 난다. 장전 중이야. 새로운 루트를 생성했어. 드디어 탈출이다! 좋아, 한번 가보자고. 교관님, 봤어? 어디 쓸만한 거 없나? 잡았다! 어, 어, 어. 역시 탈출이 제일 쉬웠어. 여기도 루트 뚫어놔야겠다.